오늘은 정말 인기가 많은 캐스퍼 전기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캐스퍼 EV. 캐스퍼 EV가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한번 주문을 하면은 6개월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레이 EV와 그리고 캐스퍼 EV들이 생각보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인 내연기관 자동차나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비해서 고장이 나는 확률들이 무척 낮아요. 자동차 정비사 입장에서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고장이 날 수가 있겠다, 또는 만약에 사고가 난다면 이런 부분들은 조금 쉽게 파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들, 캐스퍼 EV를 소유하신 또는 소유할 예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싹 옷을 벗겨서 보여드리려고요. 앞쪽 본닛 그리고 휀다, 동수쪽 도어 이렇게 탈거가 된 차량입니다. 10,000km가 조금 넘은 차량이에요. 저는 자동차 정비사다 보니까 옵션이나 그런 부분들은 솔직히 잘 모르기도 하고 관심 분야가 아닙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이 차량에 관심이 있어서 차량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저보다 더 많이 잘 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시죠. 아마 외관과 실내는 많이 보셨어도 이렇게 분리된 모습은 우리 자동차의 모든 것 채널에서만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와 전기차 주로 하고 있으니까요. 일단은 프론트 범퍼를 탈거한 상태에서 보면은 여러 가지 부품들이 보입니다. 뭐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에서도 많이 보여질 법한 그런 부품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스피커는 내연기관 자동차에는 없죠. 충전 포트가 있고요. 일반적인 프론트 패널 그룹과 조금은 다릅니다. 전방 추돌 시에 레이더 센서나 아니면 이런 스피커 그리고 외기온도 센서 이런 부분들은 거의 다 충격에 의해서 파손이 아주 쉬워요. 그 대부분이 앞쪽 충돌이 조금 가해졌다, 그렇게 되면은 많이 파손이 됩니다. 레이더 센서나 이런 스피커 자체가 파손된다기보다는 아주 작은 볼트와 너트로 고정이 돼 있어서 이 브라켓들이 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범퍼가 깨지지 않았어도 충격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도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에요. 잘 깨져요. 살짝 뭐 스크래치 정도 났네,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타시다 보면은 뭐 달그락달그락 소음이 날 수도 있고 센서류들이나 부품들이 잘 작동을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육안 점검이 필요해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그렇다고 범퍼를 탈거해서 내가 눈으로 확인하기가 조금 애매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사고에 의해서 잘 파손될 수가 있다. 이런 충전 포트 같은 경우도 충격이 가해지면은 브라켓이 좀 휠 수가 있겠네요. 얘는 브라켓이 금속 재질이라서 부러지진 않겠지만 휘어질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다른 친구들은 플라스틱이라서 깨지기가 십상이에요. 정비 공장도 운영하면서 사고차를 많이 접하게 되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취약 부위이기도 하더라고요. 앞쪽에 또 에어컨 콘덴서와 또 라디에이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작은 차량이라서 상당히 아담하네요. 이쪽에 보이는 작은 스피커들은 혼이고요. 빵빵이라고 하죠. 요즘 나오는 차량들은 이 라이트들을 깨지게 되면 범퍼를 꼭 탈거를 해야 되는 차량들이 대다수입니다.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라이트는 상당히 비싸요. 차량들이 고급 차량일수록 라이트 두 개의 가격만 해도 엔진 가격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험사에서도 사고가 났을 경우 라이트가 깨졌나요? 부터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취약하게 만든 것 같진 않습니다. 프론트 범퍼 레일과 콘덴서와 라디에이터 그 사이의 공간도 조금은 여유가 있네요. 그렇지 않으면 작은 충격에도 콘덴서와 라디에이터가 파손되거나 휘어져 버리는 그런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죠. 충전 포트가 너무 튀어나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라이트보다는 조금 더 뒤쪽에 있는 것 같아요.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그런 진동은 훨씬 덜하지만 그래도 고무로 된 마운트들은 꼭 필요합니다. 진동이 아예 없는 건 아니잖아요. 이 친구들도 상단에 고무 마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라디에이터 쪽을 다 가리고 있어서 달릴 때 바람이 잘 들어갈 수 있으려나 하는 조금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저보다 똑똑하신 분들이 차량을 만들었기 때문에 잘 계산하셨겠죠. 그리고 프론트 범퍼 쪽에 충격이 가해지게 되면 프론트 범퍼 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커넥터 잘 확인을 해야 됩니다. 통신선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커넥터가 깨지게 되면 일부 통신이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데서 배선이 타는 경우도 있어요. 전방 충돌 시에 아주 잘 파손되는 부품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위쪽을 한번 볼까요? 캐스퍼 EV의 본닛을 열게 되면 이러한 그림이 그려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퓨즈 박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급 상황 시에는 이 퓨즈 박스를 열어서 안전 플러그를 제거하게끔 되어 있죠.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러한 친구들을 당겨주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고전압이 차단된 거예요. 고전압 차단 플러그가 아주 직관적으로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탈거를 할 수 있지만 난 도저히 정말 모르겠다. 특히 뭐 견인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자동차 정비를 하신 분들 중에서 급한 상황에서 정말 저거를 어떻게 빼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느 위치에 있는지 모르겠다 싶으시면은 interlock 스위치, 주황 색깔 고전압 케이블 커넥터를 하나만 빼셔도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황색 커넥터를 잘 탈거하는 방법도 숙지해 놓으면 좋겠네요. 이거는 운전자분들 말고요. 자동차 정비인이시거나 아니면 사고 시에 무언가를 차단을 해야 되는, 구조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친구를 탈거하셔도 됩니다. 자, 위에서 보게 되면은 무언가 꽉 차 보이죠. 전기자동차들 이 저전압 배터리가 불량하면 또 시동이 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캐스퍼는 본닛을 열었을 때 운전석 앞쪽에 저전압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브레이크액입니다. 회생 제동장치, 브레이크 시스템이 아주 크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친구들이 생각보다 비싸요. 몇몇 차종에서 고장이 나는 사례가 있었는데 아직까지 제가 캐스퍼는 확인된 게 없습니다. 다른 전기차들 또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는 이 친구들이 좀 고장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또는 경고등을 띄운다거나 아직 캐스퍼에서는 제가 확인된 바가 없어요. 내연기관 자동차든지 전기차든지 하이브리드 자동차든지 냉각수는 정말 중요합니다. 핑크색이 냉각수예요. 이 핑크색들은 그 냉각수가 만약에 샜을 경우 그러한 미세한 흔적들을 남깁니다. 또 이 차도 살짝 냉각수가 흘렀던 흔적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핑크색 가루가 만들어집니다. 만약에 본닛을 넣었을 때 위쪽에서 이런 핑크색 가루가 보인다면 냉각수가 새고 있는 거니까 참고하세요. 내연기관 자동차들은 냉각수 라인들이 고무 호스였다면 전기자동차들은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이렇게 주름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게 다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호스들로 다 체결이 되어 있어요. 또 냉각수를 순환시키기 위해서 물 펌프들도 필요하겠죠. EWP라는 모터들, 그런 모터들이 구동하여서 냉각수를 순환시켜줍니다. 냉각수 양 정말 잘 확인하셔야 돼요. 매우 치명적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캐스퍼 차량을 구매하셔서 엔진룸을 딱 열게 되면 주황색 케이블들이 보이고 무언가 엔진 같은 친구들이 보이게 될 겁니다. 정 가운데요. 주황색 케이블들은 고전압이고요. 절대 만지지 마세요. 그냥 아, 주황색 케이블은 고전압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구나, 손대지 말아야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위쪽에 있는 것들은 모터가 아닙니다. 이런 통합형 모듈 안에는 뭐 MCU, 인버터, OBC, LDC 그러한 부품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고전압에 관련된 부품들도 작동을 하게 되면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열 관리가 무척 중요합니다. 냉각 팬도 잘 돌아야 되고 냉각수도 잘 있어야 되고 냉각수 순환도 더더욱 잘 되어야 되고요. 냉각수 호스들이 이 위로 지나가는 부분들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혹시라도 터졌을 경우 이 냉각수가 흘러 들어가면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방수 처리를 잘 했다고 해도 단 한 방울도 용납할 수는 없을 겁니다. 특히 이렇게 충전 포트에서 들어오는 이 고전압 커넥터 호스가 터졌을 경우 고전압 커넥터 이 틈새로 냉각수가 들어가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경우 HPUC라는 것들이 장착이 되었는데 그 HPUC 안쪽으로 냉각수가 흘러 들어가서 200만 원 넘는 부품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더더욱 비쌀 것 같은데요. 아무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재밌는 걸 찾았어요. 워싱통이 플라스틱으로 다 크게 돼 있었는데 캐스퍼는 고무 호스네요. 이거 너무 좋은데요? 정면 충돌 시에 대부분 이쪽 부분이 파손이 돼서 워싱통을 통째로 바꿔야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부러져도 이 친구가 부러지지 고무 호스는 잘 버텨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실내 들어가는 에어컨 라인이고요. 전기 차량의 경우 히터와 에어컨의 시스템이 내연기관 자동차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공부해 놓으시면 전기차의 오너로서 참 재미있으실 것 같아요. 좌우로 모터와 감속기를 고정하고 있는 그 마운트들이 있어요. 마치 엔진 마운트 같이 생긴 그런 마운트들이 좌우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상당히 조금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 이 캐스퍼 차량의 프론트 패널 그룹과 모터 사이의 그 공간이 생각보다 꽤 넓어요. 넓어서 정말 큰 충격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 일반적인 접촉사고 그 정도의 충격으로는 이 값비싼 전기차의 핵심인 모터와 모듈에는 충격을 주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공간이 확실하게 있어요. 자, 이제 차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밑에를 한번 보고 싶네요. 리어 서스펜션이 torsion beam입니다. 이 친구들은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무언가 하체 부품에 문제가 생겼을 때 큰 돈이 들어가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소리가 안 나는 거는 아니에요. 대부분 뒤에서 소음이 나게 되면은 10분 중에 거의 9분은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쇼버가 나간 것 같아요. 쇼크옵쇼버 자체가 무언가 소리를 내는 그 소음을 내는 그런 경우는 조금 드문 사례이고요. 이러한 서스펜션의 경우 앞쪽에 장착된 고무 부싱들이 조금 소음을 낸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뒤쪽에서 꾸구덕 소리가 이쪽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 torsion beam 자체를 바꾸는 건 조금 무리수가 있을 것 같고, 혹시라도 소음이 발생한다면 이런 제품을 팔고 있을 거예요. 실리콘 스프레이도 아무거나 사용하지 마시고 차량에 적합한 실리콘 스프레이인지 확인하신 후에 실리콘 스프레이를 이런 고무 부싱 종류에 뿌려주시면 소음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왕 떴으니까 좀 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부터는 배터리가 쫙 깔려 있습니다. 고전압 배터리. 차량을 리프트에 올릴 때 이 포인트를 잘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잘못 보게 되면 꼭 차량 올리는 그런 잭포인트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겠어요. 딱 이 부분에 리프트를 설치해서 올려야 되는데 잘못하면 이렇게 좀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대게 되면 배터리에 충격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쭉 배터리를 타고 앞으로 가보면은 우리나라 전기자동차에는 배터리 정중앙 부분 고전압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에너지가 나오는 거예요. 냉각수 라인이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배터리 안에는 당연히 배터리 셀도 있고, 그리고 BMS, 그리고 배터리 온도 센서 등등등 여러 가지 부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공조기 evaporator에서 나오는 이 드레인 호스도 내연기관 자동차와 비슷하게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 호스가 꺾이게 되면 침수차처럼 실내가 물에 흥건히 젖게 됩니다. 밑에서 보면 꼭 내연기관 자동차 같은데요. 서브 프레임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roll rod brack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간중간 다 고무 부싱들이 들어가 있는데 노화되면은 떨린 증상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부분이 바로 stabilizer bushing이에요. 전기 자동차들도 이 서스펜션 쪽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저 부분에 의해서 또 찌걱찌걱 또 소음을 유발할 수가 있겠네요. 이 부분이 감속기고요. 감속기 좌우로 드라이브 샤프트가 이렇게 쭉 뻗어져 있습니다. 반대쪽도 조금 더 길게 뻗어져 있고요. 솔직히 친환경 자동차 그리고 요즘 나오는 우리나라 최신형 자동차들이 이 등속 조인트 샤프트에 고무 부트가 찢어지는 경우를 요 근래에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엔 정말 많이 저 부트가 찢어져서 핸들을 꺾고 선회할 때 떡딱딱딱딱딱 하는 그런 소음이 발생을 했었는데 요즘엔 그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 보입니다. 그 얇은 은색 부분, 저 부분은 스티어링 기어고요. 이런 전기 자동차들이 주행 소음이 거의 없다 보니까 하체에 조그만 문제가 생겨도 소음이 나는 걸 확연하게 느끼신 그런 경향이 크더라고요. 가장 소음을 많이 일으키는 부분들이 이런 stabilizer bushing과 로어암 bushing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소음이 날 수 있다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지하 주차장에서 나올 때 그 턱을 넘을 때나 아니면 방지턱을 넘을 때 찌그덕하는 소음이 종종 발생한다고 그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취약 부위가 아닐까. 에어컨 콤프레셔가 보이는데요. 에어컨 콤프레셔도 당연히 벨트 구동 방식이 아니겠죠. 에어컨 냉매 라인입니다. 이 라인이 너무 밑으로 와 있는데요. 서브 프레임의 높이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 파이프가 이 콤프레셔 바로 뒤쪽으로 딱 꽂혀지는데 만약에 무언가 턱에 걸리거나 그렇게 되면 이 에어컨 냉매 라인이 쉽게 꺾일 수 있겠는데요. 손으로 움직여도 이렇게 움직일 정도로 아주 잘 꺾입니다. 와, 이거 호스는 또 엄청 탄탄한 호스 같네. 일단은 뭐 히터와 에어컨에 관련된 뭐 냉매 라인과 그러한 부품들이 보이고요. 이쪽은 거의 파손되는 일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고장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닙니다. 회생제동 기능이 아주 확실하고 훌륭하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를 거의 잊어버리고 타실 것 같아요. 전기차를 타시게 되면 브레이크 패드가 왜 이렇게 안 닳지? 정비소에 가서 브레이크 패드 확인해주세요 하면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몇 년 동안 그런 말씀을 듣게 될 거예요. 이러한 친환경 자동차의 에어컨 컴프레셔는 대략 부품 금액만 100만 원 정도 합니다. 전기 자동차들은 이 배터리 팩 때문에 그런지 브레이크 라인이 잘 감싸져서 보호되는 것 같습니다. 내연기 자동차들은 이 브레이크 라인이 그냥 파이프가 쭉 다 눈에 보이고 밖으로 노출되어 있었는데 잘 감싸져 있는 것 같아요. 크게 캐스퍼 차량을 구매하셨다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겨울철에 하체 소음이 난다고 하면 그 부분만 조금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모터가 이건 우리나라 게 아니지 않나요? 이 모터에 보그워너라고 써있네요. 이거 미국 브랜드인데, 이 보그워너 제품인데 이 보그워너라는 회사는 제가 알기로는 미국 회사로 알고 있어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나 전기차 구동 모듈을 뭐 제조하는 그런 회사로 간략하게 알고 있는데 저도 이번에 차량을 올리고선 알았네요. 보그워너 제품이라니. 일단 보그워너라고 써있으니까 보그워너 회사에서 만든 그런 모터가 맞겠죠? 혹시 제가 틀릴 수가 있으니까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야, 이거 보그워너 주식 사야 되는 거 아니야? 프론트 패널 그룹 앞쪽은 좀 충격에 취약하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그리고 서브 프레임도 정면 충돌 또는 측면 충돌에 이 서브 프레임도 좀 꺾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캐스퍼 EV 차량을 이렇게 자세하게 확인하는 경우는 극히 드문 사례인데 오늘 보면서 저도 좀 놀랐습니다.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텅텅 빵빵 뚫려 있는 게 아닙니다. 배터리 팩 앞쪽으로 하단 보호 커버가 이렇게 두 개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정비인인 제 입장에서는 이 언더커버를 캐스퍼 EV에서 사고가 아닌 이상 분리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내연기관 자동차라면 엔진을 교환하기 위해서 주구장창 탈거를 했겠지만 빠이빠이인 것 같아요. 모터 쪽으로 들어가는 냉각 라인인데 이 부분도 앞 패널 그룹이 딱 충격에 가해지면 부러지기가 아주 딱 좋은 위치네요. 당연히 이 호스는 나오겠지만 모터의 앞부분, 이 부분 설마 공급이 안 되고 모터를 통째로 가려고 하는 건 아니겠죠? 그리고 오늘 이 차량을 맡겨주신 고객님께서도 저에게 질문하셨는데 이 캐스퍼에 대한 만족도가 무척 높다고 하십니다. 그럼 안타깝게도 옆면 쪽으로 사고가 있어서 저희 쪽에 차량 수리를 의뢰하신 거예요. 그렇게 의뢰를 하시고 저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전기차 모터가 쉽게 고장이 나나요? 그렇게 쉽게 고장이 나지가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는 내연기관의 엔진보다도 모터 신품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한 경우도 있습니다. 통합형으로 낼수록 부품값이 좀 비싸겠지만 이 분리가 되는 모터 타입들은 내연기관 자동차의 엔진보다 더 저렴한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물어보신 게 이 배터리. 배터리가 신품 가격이 엄청난데 보증기간이 끝난 후에 배터리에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죠? 또는 사고에 의해서, 내 실수에 의해서 배터리가 파손됐을 경우 배터리를 교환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 질문은 오늘 고객님뿐만이 아니라 전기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이 저희 샵에 오셔가지고 많이 물어보셨던 부분 중에 하나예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신품 배터리를 사용한다면 좋겠지만 신품 배터리만큼 퀄리티를 보장할 수 있는 그러한 배터리들이 있어요. 포엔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포엔이라는 회사에서 아주 신뢰할 수 있는 그러한 품질로 재제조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를 운행하고 계신 분들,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운행하고 계신 분들, 포엔이라는 회사를 꼭 기억해 놓으세요. 배터리를 내 돈으로 교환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 그렇다면 포엔이라는 회사를 검색하세요. 포엔 주식도 사야 되나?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간략하게 캐스퍼 EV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캐스퍼를 운행하고 계신 분들 또는 구매 예정이신 분들, 캐스퍼의 하체나 아니면 밑에 하단부가 이렇게 생겼다. 배터리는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다. 모터는 이쪽에 있고 감속기는 이쪽에 있고 또는 콤프레서 이쪽에 있고, 간략하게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카맨 패밀리의 즐거운 정비숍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대형 세단이 아니더라도, 값비싼 수입차가 아니더라도, 또 트렌드한 전기차가 아니더라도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차예요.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 내 차를 사랑하세요.